네, 부산경륜방송은 오늘 부산경륜 마니아데이 특별방송으로 경륜팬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제 마지막 한 경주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수급 결승경주 한 경주 경륜팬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오늘 두 분의 해설위원 다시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김희구, 전홍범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함께 저희가 이제 팬 여러분들과 함께 아, 왕중왕전도 함께 봤었는데요.
네.
예, 같이 응원하면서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결과가 일단 이변이 형성이 되면서 어, 일단 세종팀이 다시 어, 부활을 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제 십칠 경주에 저희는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수급 결승 경주 전홍범 기자 간단하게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자, 오늘 부산 경주가 상당히 뭐 쉬운 듯 보였는데 또 이변 연출이 많았는데요. 자, 우수급 결승전은 쉬워 보이지도 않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너무나도 지금 어렵기 때문에 자, 마지막 경주 자, 누가 선행으로 갈지, 자, 누가 뭐 추입으로 갈지 지금 예측이 상당히 어려운 만큼 자, 마지막 경주 자, 적중, 어, 적중하는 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문자 참여, 여러분의 문자 참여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잠깐 나갔었고요. 문자 참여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고수 참관단 여러분들의 아, 한 차권을 추천하는 아, 고수 참관단들의 추천 차권 알아보는 시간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고수들의 선택 시간인데요. 자, 십칠 경주 고호주 고수께서 자, 이번 마지막 경주 노림 차권 주셨습니다. 쌍복승식에 이 번, 오 번, 사 번 차권 추천해 주셨습니다. 장정규 고객님은 이번 십칠 경주 결승 경주의 기본 차권 삼복승식으로 육, 일, 삼 번 차권 추천해 주셨고요. 강세한 고수께서는 받침 차권으로 쌍복승식에 이 번, 일 번, 육 번 차권 추천해 주셨습니다. 저희 고수 세 분께서 어떻게 선정이 됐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리고 또 이 고수분들께서는 한 차권만 추천해 달라고 하니까 맞히기가 너무 힘들다. 아, 다음부터는 조금 더 늘려달라라는 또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저희가 참고해서 다음에 또 저희가 마니아데이 할 때는 좀 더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수분들은 저희가 직접 발품을 팔면서 V라운지, 프리미엄 라운지, 그리고 또 객장을 돌면서 많은 분들 추천을 받아서 직접 일 기 고수분들을 모셨고요. 또 이 기 고수분들도 저희가 직접 발품을 팔면서 여러분 만날 예정이니까 하시고 싶으신 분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 방송팀으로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수들의 선택, 어떤 선택이었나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일단 다양한 차건이 나왔었죠. 일단 예상지에서도 지금 다양하게 지금 차건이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저도 이번 십칠 경주를 예상하는데 가장 많은 시간을, 어, 할애했던 경주가 바로 십칠 경주였습니다. 그만큼 어려웠던 경주였는데 지금 고객님들께서도 고수들께서도 지금 다양한 차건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전홍범 해설위원께서는 이 세 분의 착권 가운데 어느 쪽에 눈이 가십니까?
네, 이번 저 고수분들이 일단은 이 번 박훈재 선수를 좀 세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박훈재 선수가 아무래도 최근에 가장 꾸준했다. 아, 오 연속 입상을 하면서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도 과거 특성급에서 오랫동안 어, 머물렀던 선수, 또 추입 저치기에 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새 고수분들은 이 번 어, 박훈재 선수를 세게 보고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자, 오 번 천호성입니다. 자, 오 번 천호성을 개인적으로 세게 보고 있습니다.
고호주 고수께서 지금 이 번, 오 번, 사 번 이렇게 착권을 정해주셨는데 천호성 선수, 부산팀인 선수인데요. 천호성 선수를 좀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자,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의 예상을 받고 있습니다. 공유하는 시간이에요. 나의 예상을 공유하는 시간. 아, 팬 여러분께서는 또 어떤 예상을 하고 계신지 알아봅니다. 성현주 아나운서.
네, 부산 경륜방송 마니아데이 오늘 마지막 부산 십칠 경주까지 예상을 공유해 주시는 팬 여러분, 진정한 마니아로 임명합니다. 자, 오늘 부산 십칠 경주 우수결승 경주 예상 한번 공유를 해보죠. 자, 첫 번째는 네, 부산 십칠 경주 쌍승 오 번과 이 번에 예상을 해주셨어요. 쌍승으로 오 번 천호성 선수와 이 번 박훈재 선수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심플한 착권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 마지막 게임이네요. 적중의 행운을 만끽하세요라고 쌍복승으로 육, 일, 이 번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육 번의 양승규, 그리고 이 번 박훈재, 그리고 일 번 정상민 선수까지 자, 기운을 주셨고요. 세 번째입니다. 이 경륜 새내기 팬이신데요. 쌍복승의 이 번, 일 번, 육 번 한번 밀어봅니다. 부산 경륜 파이팅! 마지막 응원의 메시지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메시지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방금 들어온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게임입니다. 부산 우수 십칠 경주 쌍승으로 육 번, 오 번 예상합니다. 스포원 파이팅! 까지 응원의 메시지로 자, 오늘 마지막 경주까지 좋은 기운 실어주셨는데요. 고수들의 선택도 참고하시고 자, 오늘 예상해본 나의 예상이 적중까지 이어지는 짜릿함까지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좀 더 밀도 있는 예상으로 현장 연결해봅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문자 참여해주신 팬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여러분이 진정한 고수분들이고 마니아 분들인 것 같은데요. 저희가 바로 아, 오늘 마니아 데이를 맞아서 문자 참여해주신 분들께 선물 드리는데요. 쿠, 커피 쿠폰을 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일 차 참여자들은 선정이 됐었고요. 이 차, 삼 차가 지금 바로 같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차 그리고 삼 차 당첨자분들 지금 화면을 통해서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 당첨자, 자 그리고 삼 차 당첨자도 지금 나오나요? 네, 삼 차 당첨자까지 총 서른 분인데요.
커피 쿠폰 두 장씩 총 육십 잔의 커피 여러분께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또 시원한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방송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삼십 초씩 드릴게요. 정리해 주실까요?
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번 경주에서는 일단 일 번 정상민과 육 번 양승규 동서울팀 선수가 두 명이나 있고요. 자, 삼 번 이길석과 칠 번 김범준 가평팀 선수가 있습니다. 동서울과 가평팀이 일단 앞선을 장악한다면은 자, 네 선수 모두 어, 자력력을 갖춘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앞선을 장악한다면은 자, 실질적인 기량면에서는 오 번 천호성, 이 번 박훈재의 동반 입상이 원래 객관적 기량에서는 오 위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네.
하지만은 수적으로 수싸움을 본다면은 아무래도 일 번 정상민과 육 번 양승규가 좀 더 공조를 일어나기에는 좀 더 유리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전홍범 기자.
네, 마지막 경주. 자, 일단 오 번 천호성 선수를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는 비가 너무 많이 오면서 어, 선행작전, 어, 타종선에 나서면서 입상에 실패했지만 컨디션이 나쁜 건 아니다. 자, 악천후 때문에 무너졌을 뿐, 어, 컨디션 이상이 없습니다. 자, 천호성 중심으로 해도 다 배당이 지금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천호성 중심으로 해서 뭐 이 번 박훈재라든가 칠 번 김범준, 뭐 육 번 양승규 선수를 묶어보시면 되겠는데 특히 박훈재입니다.
네.
자, 오 번, 이 번입니다. 자, 특히 오 번, 이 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네. 자, 오늘 마니아데이를 맞아서 오늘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참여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유월 마지막 일요일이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팔월 마지막 주 일요일, 시월 마지막 주 일요일에도 마니아데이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 함께 하겠습니다. 칠월 십사일이죠. 아, 부산시장배 대상경륜 때도 라이브 방송 진행되니까요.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이 진정한 마니아입니다. 자, 유튜브 라이브 방송 계속 진행하고요. 자, 오늘 잠시 후에 중계방송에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